안녕하세요. 살림카페입니다. 오랜만에 최근 구매한 제품들을 리뷰하려고 하는데요. 연말도 다가오고 고맙게도 구독자도 이천 명이나 넘어서요. 기쁜 마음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어릴 적 크리스마스 때 과자 꾸러미 선물을 받았던 것처럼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로 소소하게 살림꾸러미를 준비했는데요.
Artlist dot i o.
오늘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었다면 그 이유를 영상 업로드 후 일주일 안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추첨을 통해 세 분 정도에게 선물 꾸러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내솥에 구멍이 촘촘하게 뚫려 있어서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저당밥솥입니다. 요즘은 서너 명에 한 명 정도는 당뇨에 걸렸거나 경계성 당뇨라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밥의 당분을 줄여주는 저당밥솥이 다양하게 출시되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비교적 최신 제품인 이 클루딕 저당밥솥은 디자인부터 무척 세련되어 보이는데요. 겉면의 빗살 무늬가 미끄럼 방지 기능을 해주기 때문에 밥솥을 이동시킬 때 손에 힘이 훨씬 덜 들고요.
Artlist dot i o.
쉽게 미끄러지지 않아서 손목에 힘이 없는 여성분들이 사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저당밥솥이니만큼 어느 정도의 칼로리를 감소시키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조사만의 특허받은 당질 분리 기술을 이용해서 무려 사십사 퍼센트나 칼로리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소재 또한 의료기기나 아기용 젖병을 만드는 피피 소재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전자레인지뿐만 아니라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하고 무엇보다도 순수 국내 생산 제품이라는 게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더구나 원적외선이 방출되기 때문에 밥알 하나하나 고르게 열이 전달되어서 더욱 맛있는 밥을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저는 콩나물밥이나 버섯밥을 만들어서 양념장에 비벼 먹는 걸 좋아하는데 식구들은 그런 밥을 싫어하거든요. 압력밥솥과 저당밥솥으로 두 가지 밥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내솥의 구멍이 찜기처럼 촘촘하게 나 있어서 고구마를 찌거나 만두나 호빵 같은 겨울철 간식도 아주 잘 쪄지고요.
Artlist dot i o.
네 개의 계란으로 계란찜도 만들어 봤는데요. 육 분 만에 부드러운 계란찜이 완성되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제품은 파스타를 만들기에 아주 좋더라고요. 용기에 파스타면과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로 면을 삶아낸 뒤 물은 버리고 면과 소스를 섞은 후 치즈를 올려서 삼 분 정도 더 돌려주면 맛있는 원팬 파스타가 완성되는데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칼로리를 줄이면서 다양한 밥을 만들 수도 있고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간식을 만들 수도 있어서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제품입니다. 고기 요리를 먹을 때 저희 집은 절대 빠지지 않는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마늘입니다. 전생에 곰 세 마리였는지 삼겹살보다는 삼겹살 기름에 구워지는 마늘만을 먹기도 하는데요. 그런 가족들을 위해 매번 마늘을 잘라주는 게 조금은 성가시더라고요.
Artlist dot i o.
그래서 구입한 마늘 편설기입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일단 마늘을 한 줄로 세워놓고 뚜껑을 열어 잘려진 마늘을 냄비에 바로 부으면 되니까 칼이나 도마를 준비할 일이 없어서 엄청 편하더라고요. 특허까지 출원한 디자인에 Made in Korea라서 그런지 투명한 본체가 매우 견고하고 디자인도 훌륭한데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캠핑이나 야외에서도 아주 요긴하게 쓰일 것 같아요.
이제는 외출할 때 가방에다 이런 실리콘 용기 하나쯤은 가지고 다니려고 해요. 집 근처에 붕어빵과 어묵을 파는 곳이 있는데요. 어묵 국물을 위생봉지에 포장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포장 용기를 가지고 다녀야겠다 싶어서 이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일반 용기들은 부피 때문에 가방에 넣고 다니기가 힘든데요. 이 실리콘 용기는 작지 않은 냄비 사이즈의 크기인데 접으면 이렇게 작아져서 가방에 가지고 다니기 딱 좋을 것 같거든요.
Artlist dot i o.
이유식 식기로도 사용되는 안전한 실리콘 소재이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서 사용하기가 정말 편한데요. 접이식이라 보관도 매우 용이합니다. 샌드위치나 과일 등 간식을 싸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뚜껑이나 플라스틱을 제거하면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한데요. 동네 만두가게에서 만두를 여기에 담아달라고 하니까 사장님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여기다 담아주세요. 비닐 안 주셔도 돼.
지금 미국에서는 비싼 명품 대신에 명품 제품을 카피해서 저렴하게 파는 dupe 제품이 인기라고 하죠. dupe 제품은 디자인이나 성능은 똑같지만 브랜드의 로고나 상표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짝퉁은 아니라고 해요. 그런데 수세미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살림 유튜버라면 한 번씩 리뷰해보는 스크럽대디 수세미, 그리고 스크럽대디와 비슷한 dupe 스크럽대디 수세미입니다.
Artlist dot i o.
굉장히 유사하죠? 하지만 디테일이 조금씩 다른데요. 우선 처음 만져봤을 때는 오리지널 스크럽대디는 굉장히 딱딱하고 거친 반면 유사품은 폭신폭신한데 부드럽지는 않고 적당히 거친 느낌이랄까요? 오리지널 스크럽대디는 따뜻한 물에서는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설거지통에 따뜻한 물을 받아서 설거지를 해봤는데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적당하게 부드러워지기는 하지만 회복력이 유사품보다 낮아서인지 저는 좀 답답한 느낌이었어요. 더구나 설거지물이 미지근해지면 금세 굳어지기 때문에 사용감이 무척 불편하더라고요. 반면 유사품은 찬물에서나 뜨거운 물에서나 동일하게 사용하기 편리했고요. 두툼한 형태라 모양이 울퉁불퉁한 식기류도 구석구석 잘 닦아주었어요. 배달음식의 용기를 세척할 때도 유사품은 기름기를 잘 닦아내면서도 전혀 물들지 않아 놀라웠는데요. 스크럽대디는 공기 중에 노출되는 동안 조금 딱딱해져 버려서 배달 용기의 울퉁불퉁한 표면을 말끔하게 닦아내지는 못하더라고요. 대신 스크럽대디는 아주 큰 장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표면이 딱딱하고 거칠거칠한 느낌인데도 코팅팬이나 플라스틱을 닦을 때 흠집이 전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때문에 음식물이 눌러붙은 코팅 후라이팬을 닦을 때 아주 좋은데요. 이 정도는 물에 불려놓으면 일반 스폰지 수세미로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큰 메리트는 아닌 것 같아요. 스크럽대디는 자동차 표면도 스크래치 없이 닦아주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세차용으로도 많이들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결론적으로 현재 저는 오리지널 스크럽대디보다 유사품을 더 자주 사용하고 있고요. 아마 재구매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너무 오랜만에 올리게 되는데요. 그 이유가 오른손에 염증이 생겼는지 움직일 때마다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영상을 못 만들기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손이 아프니까 생활을 할 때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하루 세 번 이를 닦을 때는 큰 도움이 되었던 제품이 있었는데요. 바로 홈디메르 치약 디스펜서입니다. 치약이 세면대에 굴러다니면 위생상 좋지 못하기도 하고 어쩔 땐 치약 뚜껑을 떨어뜨려서 찝찝하기도 하잖아요. 또 저처럼 손이나 손가락을 다쳐서 뚜껑을 여는 것이 어려울 때도 있고요. 마침 이 제품을 선물 받아서 사용할 기회가 생겼는데요. 한 손으로 칫솔을 꺼내고 치약을 바르고 칫솔질까지 한 손으로 끝낼 수 있으니까 적어도 양치를 할 때만큼은 오른손을 쉬게 할 수 있어서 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스위치를 돌려서 치약의 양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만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바쁜 아침 시간을 더욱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칫솔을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칫솔은 항상 입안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입안에 많은 균들이 칫솔에 묻어서 번식을 하게 되는데요. 이 균들은 입안처럼 축축한 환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칫솔을 건조하게 보관하는 것이 무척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집의 칫솔 환경을 살펴봤거든요. 벽에 걸어놓거나 바닥에 세워서 보관을 하기 때문에 비교적 건조하게 보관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세수를 하거나 샤워를 할 경우 심지어 화분에 물을 줄 때조차도 칫솔이 젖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클린디 칫솔 살균기를 장만했습니다. 클린디 칫솔 살균기는 강력한 바람으로 칫솔을 바짝 건조시켜주는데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역풍 방지 구조 설계로 건조 기능을 향상시켜서 그런지 바람이 제법 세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칫솔을 좀 더 확실하게 건조시키고 싶거나 이렇게 큰 칫솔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버튼을 눌러 건조 시간을 추가하면 더 완벽하게 칫솔을 건조시킬 수가 있고요. 건조뿐만 아니라 여름철 햇빛처럼 유브이 자외선을 이용해서 유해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해주는데요. 국가공인기관에서 살균 테스트를 시행한 결과 대장균이나 폐렴균 등 각종 균들을 삼 분 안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했다고 해요.
Artlist dot i o.
바람이 들어가는 부분에 먼지가 쌓일 경우에는 간편하게 분리해서 가볍게 닦아주면 되고 한 번 충전으로 삼십 번 정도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저는 매월 말일경에 딱 한 번 충전을 해주고 있어요. 이 제품은 크기도 작아서 휴대하기도 좋기 때문에 위생 상태를 알 수 없는 숙박지에서 칫솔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는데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심플한 디자인에 높은 휴대성까지 갖췄기 때문에 좁은 욕실에서 사용하기도 좋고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가지고 다니기 좋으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엘지화학에서 나온 뿌려쓰는 주방세제인데요. 이거 정말 물건이에요. 왜냐하면 정말 성능이 좋거든요. 그릇에 바로 분사해서 물로만 헹구면 되기 때문에 수세미에 묻혀서 낭비되는 세제가 없어서 좋고요. 일반 세제보다 세정력도 훨씬 뛰어나기 때문에 기름기가 많은 후라이팬이나 그릇들을 세척할 때 아주 좋은데요.
Artlist dot i o.
뿌려놓고 그릇을 불린 후 물로만 헹궈줘도 많은 부분의 더러움이 사라지기 때문에 설거지하기가 아주 쉬워졌어요. 수세미가 들어가기 힘든 텀블러도 세제를 뿌려놓고 물로 헹궈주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배달 용기를 씻을 때도 뿌려서 헹구기만 하면 되니까 완전 편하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믹서기의 안쪽이나 칼날 쪽은 수세미로 닦아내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럴 때 세제를 뿌려서 닦아낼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세척할 수 있고요. 반찬 뚜껑이나 텀블러 뚜껑 같이 굴곡이 많은 식기류들은 수세미가 닿지 않아서 전용 세척소를 쓰기도 하잖아요. 뿌리는 세제로 불려주면 흐르는 물만으로도 깨끗하게 세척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요리하다 옷에 튄 기름 얼룩은 아무리 세탁해도 잘 안 지워지잖아요. 이 세제를 뿌린 후에 비벼주면 옷에 묻은 기름때도 잘 지워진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친환경 인증을 완료한 제품이고 구십구 퍼센트 생분해되는 제품이라 수질 오염도 줄여주어서 정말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너무 유명해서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거품이 진짜 쫀쫀해서 발가락 사이사이의 균들을 확실하게 제거해 주는데요. 플라스틱 욕조에 뿌리면 때가 확실히 사라진다고 해서 요 몇 년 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더러워진 우리 집 욕조에 뿌려봤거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뿌려놓고 잠시 후에 샤워기 물을 뿌리니까 완전 깨끗해지더라고요. 세균이 많을 것 같은 양말도 깨끗하게 만들어지니까요. 번거롭게 빨래비누 챙기지 마시고 욕실에 이거 하나만 구비해 놓으면 발도 씻고 양말이나 속옷들도 함께 처리할 수 있어서 아주 실용적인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